지금 보이는 게 저, 저희 그 공장 그 출입문에 기계들 출입하는데 그 도어 샷다, 자동 샷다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쪽에 이쪽 닫혀 있는 쪽이 그 자동이 잘 안 돼 가지고 그 세팅을 했는데 세팅이 잘 안 돼요. 이게 뭐 문제, limit switch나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세팅하는 걸, 이거 세팅하는 거, 이거 도어 주식회사 뭐 인성이라 그러더라고. 인성, 인성 건데 자동화 세팅하는 거를 가끔씩 해보니까 헷갈려요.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영상으로 한번 세팅하는 방법을 세팅하는 방법을 한번 이제 한번 찍어 볼게요. 한번. 다음에도 이제 또 세팅하기 들 있으면 또 보고 하면 되니까, 그, 그 샷다문 그 좌측 우, 우측 좌측에 보면 우측 거 버튼이 있고 좌측 거도 이렇게 빨갛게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교환한 거예요. 작년에 수리를 했어요. 잘 안 돼가지고 우측 거는 안 한 거고. 근데 요번엔 또 우측에 말썽이네. 아, 이제 세팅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그 내가 어느 해제하는 방법부터 이렇게 되게 해제하는, 해제하는 방법은, 해제를 하면 자동으로 해제를 하면 수동으로만 됩니다. 이게 수동으로 버튼을 누르면 파란색이 상승인데, 상승을 누르면 올라가다가 뛰면은 멈추고 누르면 올라가고, 이게 수동인데, 자동은 한번 누르면은 세팅해 놓은 위치까지 올라가서 자동으로 멈춰요. 그리고 하를 누르면 세팅해 놓은 밑에 바닥까지 내려가서 자동으로 멈추고, 일단 자동이 지금 세팅한 위치가 어, 현재 지금 한 삼분의 이쯤 올라가서 삼분의 이쯤 올라가 가지고 서 있는데, 이 상태에서 자동을 누르면, 파란 버튼을 누르면 세팅하는 위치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이제 세팅한 위치까지 올라가서 멈췄는데, 이제 그 위치를 지금 저 위치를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높이가 아, 저 정도 한 지금 주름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의 주름이 있는데, 저거를 조금 더 올릴게요. 바짝 올려가지고 멈추도록 해볼게요. 세팅을. 일단은 그 자동, 현재 자동에서는 자동 버튼을 눌러도 이게 올라가질 않아요. 그래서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자동으로 해제를 한 다음에 수동으로 해놓고 수동에서 이제 더 올린 다음에 자동으로 또 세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 해제부터 해볼게요. 해제. 정지 버튼, 가운데 거 정지 버튼인데 오 초 동안, 그 오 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 삑 소리 나면서 그 불이 지금 한 번, 한 번, 좀 이따 또 한 번, 이게 일 회 점멸이에요. 일 회. 일 회 점멸인데 정지 버튼을 한 번, 한 번 더 누르면, 한 번 눌렀다 뛰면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빨라지죠. 이 회 점멸이에요, 이거는. 그러면 한 번 더 누르면 삼 회 점멸이 되고 육 회 점멸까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상승 버튼을, 상승, 상승 버튼을 누르면, 눌렀다 뛰면 이게 그 자동이 해제가 되고 수동 모드가 되는 거예요. 해볼게요. 시간이 지나서 좀 적어졌는데 지워져 버렸는데, 지금 한번 눌렀다 뛰면 이 회죠. 이따 한번 눌렀다 뛰면 삑 하면서 불이 들어와요. 그럼 이제 수동 모드로 되는 거예요. 이제 누르면 올라가고 안 누르면 안 들어가고. 위에 거 눌러볼게요. 놔볼게요. 눌렀다 띄워볼게요. 아, 이렇게 지금 수동으로 되죠. 누르면 올라가고, 내리는 거는 그 자동으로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내려면 계속 내려와요. 이 상태에서 다시 올려볼게요. 수동 한번 눌렀다 띄게요. 띄볼게요. 눌렀다 띄워보겠습니다. 이제 올라가다 멈추고, 누르면 올라가고 뛰면은 내려, 아, 멈추고, 이렇게 해서 이제 원하는 위치까지 바짝 올려볼게요. 원하는 위치 가서 버튼을 손을 떼겠습니다. 네, 아주 가까이에서 손을 뗐어요. 이 상태에서 아, 저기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이 상태에서 이제 정지 버튼을 오 초 동안 다시 누를게요. 오 초 동안 삑 소리 나면서 불이 깜빡이죠. 한번. 요때 상승을 맞출 거니까 상승 버튼을 한번 눌렀다 띱니다. 그러면은 상승이 자동 위치가 설정이 된 거예요. 밑에 내렸다가 밑으로 쭉 내렸다가 멈추고 이제, 어, 설정이 제대로 되는지 원하는 위치까지 한번 눌렀다 띄고 나서 한번 볼게요.
예, 바짝 올라가서 멈췄죠. 이제 세팅을 이렇게 하면 되고, 하강도 마찬가지. 하강. 하강도 이제 원하는 위치 하려면 이제 바닥으로 쭉 내릴게요. 자, 이제 자동으로 내려오는 걸 이제 여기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일단 이거를 해제를 할, 아, 어, 이거를 그 조금 위로 올려가지고 위로 올려서 상승 버튼을 눌렀는데, 여기서 정지 버튼을 눌러가지고 눌렀습니다. 그러면 딱 위치가 멈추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제 하강을 하강을 이 정도에서 멈추라고 이제 세팅을 시켜 보겠습니다. 세팅 시키는 거는 이제 정지 버튼 오 초 누르면 한번 일 회, 일 회 전멸할 때 아래 버튼을 한번 눌러서 띄면은 이제 여기 위치가 세팅이 된 거예요. 자, 해볼게요. 이제 올렸다가 이제 내려볼게요. 여기서 멈추죠. 이제 세팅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요. 근데 내려야 되잖아요. 원체는 내려야 되는데 이 자동 상태에서는 버튼을 눌러도 내려가질 않아요. 어, 눌러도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처럼 자동을 해제를 한 다음에 수동 모드로 놓고 내린 상태에서 자동에서 또 세팅하면 됩니다. 일단은 자동을 해제를 할게요. 삑 소리 나죠? 그러면은 정지 버튼을 한 번 더 누릅니다. 눌렀다 띄면 이 회 전멸, 이 회 전멸할 때 아래 버튼을 넣, 넣었다 띄어요. 아래 버튼을. 그러면은 이제 수동 모드가 된 거예요. 그러면 버튼을 누르면 내려가고 안 누르면 안 올라가고 안 내려가고, 누르죠. 뛰면 멈추고, 누르면 내려가고, 손 띄면 안 내려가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에 놓을게요. 바닥에다 놔야죠. 그래야지 바람이 안 들어오지. 이 상태에 놓고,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자동을 여기 상태에서 멈춰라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 세팅하려면 또 아까랑 똑같이 정지 버튼 오 초 누른 후 깜빡이죠. 누르다 깜빡일 때 아래 버튼 한번 눌렀다 띄면 이제 세팅이 끝난 거예요. 자, 이제 그럼 상승을 시켜서 또 하강을 했을 때 그 위치에서 멈추는지 보겠습니다. 정지시켰고 하강 눌러볼게요.
자, 이제 세팅은 요렇게 하면 되고요. 요게 또 이제 뭐 버튼이 바뀌는 게 있어요. 또 이게, 이게 하, 상승을 누르면은 하강이 되게 하고, 요걸 또 바뀌게 하는 건 뭐냐면 정지 버튼을 꾹 누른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눌러서 불이 네 번 깜빡이건 하면 그때 닫힘 버튼을 누르면 이게 바뀌어요, 버튼이. 자, 그거까지는 할 필요는 없고 세팅만, 세팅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공장에서 쓸 때는 요 세팅하는 것만 위치만 하면은, 이 우측 거는 이 고장이 나가지고 세팅이 안 돼요. 그래서 아, 자동이 세팅이 막 이상하게 돼버려요. 뭐 저 위에 내가 봤을 때는 저 위에 limit switch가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위에. 근데 저 위에가 너무 높아가지고 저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저 위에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그냥 그 수동 모드로 이제 세팅을 해놨습니다. 얘는 수동 모드로 해놔가지고 버튼 누르면 올라가고 손 떼면 멈추고 내리면 내릴 때는 누르고 있고 이렇게. 예, 요 세팅이 자동 세팅이 잘 안 돼요. 불안정하더라고. 그래서 수동 모드로 이제 쓰고, 얘는 작년에 수리했던 거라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자동 세팅이 아주 잘 되고 있네, 얘는. 천상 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수동으로 쓰다가 이제 수동이 고장 나면 이제 그때 또 이제 사람을 불러가지고 수리라든가 하겠습니다. 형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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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자동이 안 돼. 자동 이게 이 안에 고장 난 것 같아. 그래가지고 수동으로 바꿔놨으니까 계속 누르고 있어. 네가 원하는 만큼만. 이 밑으로 하강도 마찬가지야. 이쪽 거는 자동 다 돼. 근데 이건 고장났어. 좌우에 고장난 것 같아. 어.